이거?
음, 음.
그 십일 곱하기 십일로 봤을 때 어떤 화면 그, 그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를 보여드릴게요.
음, 음.
그 그걸 보고 선택하시면 될 듯?
어, 그, 제 그 거기 있어요. 제 공지사항 아니 제 방송국에 올려놓으셨어요.
아, 방송국에?
조그맣게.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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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어, 다들 몰입 제대로 하는구만.
너나야.
음,
아, 당연하죠.
네, 당연하죠.
음,
삼대천 길드 마크. 아, 그러네. 이렇게 보이네.
음. 어디에 올렸다고? 음,
그 링크를 그냥 올려드릴게요.
방송국에
제가 디스코드 저기에.
음.
너무 재밌다.
네.
아, 진짜.
여기 혹시-
누가 좀, 야, 누가 좀 적용해서 와보면 안 되냐? 보이게?
수정이 되나 이게?
여기 링크 들어가 보세요.
어, 어디?
그냥 지금 올렸잖아요. 맨 밑에.
잠깐만.
음, 음.
어.
아, 요렇게.
그냥 누르시면 되는데.
아, 이런 느낌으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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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이 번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직관적인 느낌이면 이런 느낌이다.
어, 이 번?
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.
근데 이게 덤벨이 잘 보이긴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야, 확실히 덤벨이 잘 보이긴 내가 봤을 땐 가독성으로 봤을 때는 이 번이 잘 보여.
이 번이 제일-
그리고 덤벨 들고 있는 느낌이 있고 압도적으로 흰색이 잘 보이긴 함.
인정. 인정.
내가 봤을 때.
음.
인정.
이 번
저도 이 번입니다.
어. 보이기에는 흰색이 잘 보여. 어.
저도요.
눈에 띄기는 해.
그러면 그럼 이 번으로 할까요?
음.
우리 도복 흰색이니까.
음.
음.
어, 좋네.
오케이.
도복 흰색이니까.
아, 근데 저게 흰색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투명으로 나오는 거긴 해.
아, 지금 저게 빨간색은 빨간색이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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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런가?
네네네. 빨간색으로 저렇게 그냥
음.
흰색이
조그만 거가 이제 채팅 옆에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.
음.
저거보다 조금 더 클 거, 클 것 같긴 해요.
아. 음.
어.
그러면 아예 흰색을 배경으로 깐 거가 따로 없으려나? 예쁘긴 한데.
흰색이라고 하시네요.
흰색을 깔아 깔아줄 수 있어.
흰색이래요. 흰색.
아, 흰색은 흰색이야?
아, 그래?
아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이게 투명으로 보였네.
이걸로
그러면
아, 맞네, 맞네. 흰색이네.
아, 그럼 혹시 혹시 나 궁금한데 그러는데 힘력의 뒷배경 하얀 색깔로는 안 되나?
흰색으로 하죠.
어 한번 혹시
어, 맞아. 그것도 좋을 것 같은데.
어, 왜냐면은
그거 주신다고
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.
그거 아까 주신다고 하셨었는데.
어, 개인적으로
보이겠다.
어, 가- 가능이라고 하시네요.
힘력의 빨 뒤, 뒷배경 흰 색깔 글자도 내가 봤을 때 가능해?
오케이, 가능.
나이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십 분 정도만 기다려달라 하셨어요.
확인.
아, 오케이, 십 분.
좋아요.
오케이, 십 분 확인.
아, 형님 감사합니다.
어, 흰색의 힘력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. 어.
인정, 인정.
맞아. 우리 도복이랑도 저기.
금손 뭐야?
그럼 그 사이에 저희 회의할까요?
맞아.
좋아요.
아, 맞아 맞아.
그러면 저희 인원 이제 정해야 될 것 같거든요.
음.
이제 들뜬 마음 살, 살짝 자제하고 내려놓고.
어, 가라앉히고.
음. 자.
하지만 너무 들뜨는 걸 어떡해?
어.
인정.
어떡해?
인정.
이제 우리도 집이 생겼는데
아, 진짜.
그건 맞지.
너무 좋아.
인정입니다.
어.
자, 그러면 일단 저랑 지피티님 들어가고 그 몇 명을 뺄지를 차라리 생각하는 게 더 빠를까요? 여덟 명이니까?
음,
네 명만 빼면 되잖아. 네 명만.
그게 더 빠르겠다.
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뚱이를 마지막에 넣는 게 낫나? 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.
아, 절대 안 되지.
어?
절대 안 될 것 같은데?
아 그래? 나는 이게 <laughs> 솔플러 행동을 좀 더 하고 다닐 거면 이게 길드가 없는 게 좀 더 좋아 보였어.
어. 아니, 만약에 근데 만약에 전투기를 걸리면 우리 똥이 없으면 정말 우리 라이프 바로
어, 어.
맞아.
깎여.
아 근데 팀 킬이 돼서 안 되겠구나. 맞네.
어.
맞아, 팀 킬도 되고 안 돼,
그러네. 제가 제일 센데 팀 킬이 당해야겠구나.
맞아, 맞아.
그럼 그럼 넣자. 어.
전투기 그
일단 보자 한번.
뺄 사람.
어.
음, 음.
그 아,
전투 멤버들은 다 넣는 게 낫지 않나?
어, 다 넣어야 돼.
그리고 얘들아 너희들 발언 발언 한 번씩 할 때 혹시라도 발언 한 번씩 할 때 그 형님들 몰입하기 때문에 채팅창 보면서 약간 서운할 수 있거든. 그만큼 몰입했다고 생각해라 얘들아.
아, 네.
어.
아이.
안 서운해, 안
네.
여기 여기 사람들 나름 진심이라서 지금 니네들 발언 한 번 할 때 뭔 개소리 이런
어,
안 서운해, 안 서운해요.
말도 살짝 나올 수 있어. 그 약간 몰입하니까 그 이해 좀 하고 너희들이.
음, 절대 안 서운해요. 어,
어, 좀 개빡임 여기 생각보다. 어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어, 일단 보자.
수장님.
음.
<laughs>
그러면은 인원 여- 여덟 명을 정해야 되는데 어, 여덟 명?
네. 뺄 사람 네 명을 정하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다.
네 명 구하는 정하는 거 괜찮을 듯. 어.
네.
네.
자, 그러면 뺄 사람 네 명.
음, 네. 뺄 사람 네 명. 일단은 꼭 넣어야 될 사람을 위주로 생각해 보면
자, 일단은 또 들어가야 되는 사람은 코뚱이. 그냥 들- 들어가야 되는 사람 생각해보자. 아, 그- 어, 그 다음에 진호, 호진, 지아, 나도 어, 어.
아 그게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맞아요. 본인도 넣어도 본인도 보, 본인. <laughs> 네네 본인도 넣으셔야 돼요.
무조건 들어가야죠.
아, 이게 인원- 인원수가- 인원수가 네.
왜 나 나 근데 근데 얘들아 근데 그게 아니라 나 나 낚시 레벨 이 레벨이기도 해. 그래서 그것도 조금은 과, 감안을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간에
아, 수장은 무조건 넣어야죠 형님.
아, 아,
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수장님은 무조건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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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드를
기둥
야, 얘들아 뭐 수장이라고만 뭐, 뭐 앞,
만드셔서 이미 빠질 수가 없어요.
아, 맞네, 맞네.
정, 앞에 서가지고 뭐 싸울
음.
아니, 뺄 수가 없어.
필요는 없긴.